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인들에게 많이 판매되는 알리 제품 여덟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판매량이 많은 제품들 위주로 선정해봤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을 골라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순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태블릿 거치대 중 가장 판매량이 많은 제품인데요. 이벤트 기간에는 오 일 이내 무료 배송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특히나 한국인 구매량과 평점도 괜찮으니 나름 인정받은 듯 하네요. 이 제품은 어린아이가 뒷자리에 탄다면 아주 유용한데요. 설치도 편리하고 좌우 조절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또한 앞좌석 헤드레스트에 쉽게 거치가 가능한 게 장점입니다. 게다가 고정력도 좋기 때문에 핸드폰부터 태블릿까지 거치가 편리한 제품입니다. 차량 내부 꾸미기용 미니 피규어입니다. 다양한 제품 링크를 첨부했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골라 꾸며볼 수가 있는데요. 평소에 차량 내부가 너무 단조롭고 심심했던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동작의 피규어를 배치하면 더 재미있고 예쁘게 차량 내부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포즈의 피규어를 구매해보는 것도 재미있겠네요. 또한 차량 내부뿐만 아니라 집안이나 사무실에서도 꾸며볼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평소에 피규어를 좋아했던 분이라면 여러 제품을 구경해보시기 바랍니다. 송풍구에 거치하는 폰홀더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그레이와 실버 중 선택할 수 있네요. 무엇보다 크기가 작아서 공간 활용도가 좋은데요. 에어컨 송풍구를 막지 않아서 보기에도 깔끔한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아이폰부터 갤럭시까지 전기종의 호환도 가능한데요. 홀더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내구성도 훌륭합니다. 지금 나오는 화면을 통해서 호환 가능한 송풍구를 확인하세요. 무엇보다 한국인이 많이 구매한 제품이니 믿고 구매해도 좋겠네요. 중앙 팔걸이 쿠션입니다. 옵션을 통해 다양한 색상과 크기를 고를 수 있으니 관심 있다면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이건 막상 사용해보면 많은 분들이 편하다고 말하는 제품인데요. 특히 두께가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좀 더 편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웬만한 차량에는 호환이 가능하고 설치 또한 아주 간단합니다. 콘솔 박스를 열고 뚜껑에 씌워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래도 구매 전에 내 차량의 내부 사이즈는 한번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재질은 피유 재질이고 내부는 고탄력 메모리 폼이 있는데요. 따라서 푹신하면서도 쉽게 변형이 오지 않으니 오래 사용할 수 있겠네요. 무엇보다 디자인도 예쁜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전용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테슬라 유저라면 쓸데없는 거 살 필요 없이 이걸로 종결인데요. 옵션을 통해서 테슬라 쓰리와 테슬라 Y 모델 전용 젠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글로브박스를 보면 유에스비 단자함이 있는데요. 이곳에 연결하는 포인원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도킹 스테이션만 있으면 충전뿐만 아니라 데이터 전송도 가능한데요. 특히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포트의 퀄리티도 핏감도 좋은 편입니다. 마치 순정 제품처럼 자연스러운 재질과 디자인도 높은 판매량의 비결입니다. 또한 지피에스 간섭도 없고 속도도 빠릿하니 꼭 구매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스마트 대시캠입니다. 옵션을 통해 기본 모델부터 키트 구성의 세트 제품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메모리 카드도 고를 수가 있으니 링크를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브랜드 제품들은 특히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판매량 또한 높은데요. 먼저 천구백사십사 픽셀의 고해상도 화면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차의 번호판이 선명하게 확인되고 백칠십 도의 넓은 시야각도 가졌네요. 또한 에이치디알 기술을 지원하여 명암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밤에도 선명한 화질로 녹화가 가능합니다. 주차 시에는 설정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타임랩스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고 발생했을 때는 즉시 자동 녹화도 가능한데요. 게다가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은 앞차의 움직임을 감지해줍니다. 영어로 사진이나 영상을 녹화하라고 말하면 음성인식도 가능한 제품이네요. 이 정도만 보더라도 가성비 괜찮은 제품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신다면 링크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피규어 번호판입니다. 감독님 농구가 하고 싶어요 라는 명대사 알고 계신가요? 최근에 슬램덩크가 영화로도 개봉했는데요. 구십 년대 이전 출생자라면 슬램덩크 다들 좋아하셨을 겁니다. 독산팀 멤버를 한 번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깔끔한 품질과 신발의 도색 같은 디테일까지 섬세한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 덕분에 한국인 구매가 많은데요. 차량 내부가 아니더라도 거실장이나 사무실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네요. 구십 년대 이전 출생의 남성분들이라면 참지 못할 제품인데요. 저도 선물용으로 몇 개 구매해야겠네요.
유그린의 차량용 충전 포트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육십구 와트와 백삼십 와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구성품을 선택할 수도 있으니 제품 링크를 참고하세요. 유그린에서 충전 케이블과 충전 단자 등 최근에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요. 옵션의 상위 제품 기준으로 최대 백삼십 와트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큐씨 사 점 영과 피디 삼 점 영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니 노트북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대 세 개까지 동시 충전도 가능한데요. 자세한 충전 분배 방식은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포트 구성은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와 A 타입 한 개가 제공되네요. 작은 사이즈지만 고속 충전까지 지원되는데요. 알루미늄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보관도 용이합니다. 무엇보다 속도까지 잘 나오니 하나 있으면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 바라며 구독을 누르면 다양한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